69세 이영자 어르신. 요즘 부쩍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낍니다. 무릎이 시큰거리고 밤엔 자꾸 깨고 밥맛이 없으니 기운도 점점 없어지고 나가기도 귀찮다고 합니다. 그래도 그저 나이 들어서 그렇겠거니 했습니다. 이런 몸의 변화, 정말 나이 탓이기만 할까요? 사실은 우리가 무심코 반복하고 있는 아주 사소한 생활 습관들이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건강을 갉아먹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노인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가장 흔한 5가지 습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5가지만 점검해도 지금보다 10년은 더 건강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첫째, 물을 제때 마시지 않는 습관. 둘째, 햇빛을 피하고 실내에만 있는 생활. 셋째, 부정적인 말을 습관처럼 하는 태도. 넷째, 약을 제멋대로 섞어 먹거나 끊는 행동. 다섯째, 끼니를 거르며 대충 넘기는 식사 습관. 이 중에 몇 개나 해당되시나요? 그 이유와 대처법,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1. 물을 안 마시는 습관. 갈증을 잘 못 느끼는 것도 나이 탓이라지만 사실은 만성 탈수가 진행 중일 수도 있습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피가 끈적해지고 심장과 신장은 물론 뇌도 피로해집니다. 특히 노년기 탈수는 혈압 상승, 요로 감염, 혼란, 낙상까지 유발합니다. 물을 의식적으로 마셔야 합니다. 하루 1.2에서 1.5리터. 아침 기상 직후, 식사 30분 전, 오후 3시에서 4시 사이 한 잔씩. 커피, 녹차 말고 순수한 물로 마십니다. 2. 햇빛을 안 쬐는 습관. 밖에 나가는 게 귀찮아서. 이게 수명과 무슨 관계냐고요? 햇빛은 비타민 D를 만드는 유일한 천연 공급원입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면역력은 떨어지고 골다공증, 우울증, 심지어 치매까지 위험해집니다. 하루에 20-30분. 햇살이 따뜻한 오전 10시에서 오후 3시 사이 산책이 좋습니다. 외출이 어렵다면 창가에서라도 햇빛을 쬐세요. 3. 부정적인 말 습관. 나도 이제 끝이지 뭐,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이런 말을 자주 하시진 않나요? 이런 말들이 우리 뇌를 믿게 만듭니다. 난 약하다, 내 삶은 하얀 곡선이다, 이렇게요. 그 결과는 면역력 저하, 우울감, 자존감 하락, 인지기능 저하까지. 반대로 긍정적인 말은 면역세포를 자극하고 회복력을 높입니다. 괜찮아, 아직 할 수 있어, 지금도 나쁘지 않아. 이런 말 매일 자신에게 해보세요. 4. 약을 제멋대로 복용하거나 혼합하는 습관. 병원 약 먹고 계신데 홍삼도 드시고 관절 영양제, 오메가3도 같이 드시나요?
그 조합이 당신 건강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약물 상호작용은 생각보다 무섭습니다. 예를 들면 혈압약과 홍삼 조합은 혈압 급상승을 유발하며 당뇨약과 자양강장제 조합은 저혈당 쇼크 위험을 높입니다. 약은 반드시 처방대로 복용하고 영양제는 의사에게 꼭 알려야 합니다. 약 복용표를 만들어 어떤 약을 언제 왜 먹는지 관리하세요. 5. 끼니를 거르는 습관. 입맛 없고 귀찮아서 아침도 거르고 점심도 대충 때우고 계신가요? 그게 노화를 가속화시키는 주범입니다. 노년기의 식사 결핍은 단백질, 철분, 칼슘 부족으로 이어지고 결국 면역력 저하, 낙상, 회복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특히 단백질 부족은 근육이 빠르게 줄어드는 근감소증의 원인입니다. 밥이 안 넘어간다면 죽, 계란, 바나나라도 드세요. 그리고 가능하면 하루 한 끼라도 누군가와 함께 드셔보세요. 식욕이 달라집니다. 수명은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몇 살까지 살았느냐보다 어떻게 살았느냐가 더 중요하죠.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습관. 하나만 바꿔도 몸이 달라지고 삶의 리듬이 바뀝니다. 정리해드릴게요. 물 잘 마시기. 햇빛 자주 쬐기. 긍정의 말 습관. 약은 정확히 복용. 끼니는 반드시 챙기기. 지금부터라도 천천히 더 건강하게 오래 살아보는 거 우리 함께 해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